저는 지방대 상경계열 졸업한 서른두 살 남자입니다. 대학 마지막 학기에 이 년 동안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해서 돈을 벌었고 친구와 야심차게 창업을 했어요. 수익은 회사원 월급 정도 나왔지만 자영업에 회의를 느꼈고 창업이 저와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모든 걸 접고 산티아고 순례길과 유럽 여행을 하면서 두 달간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와 보니 너무 막막합니다. 중소기업 포함 아무 회사나 취업하고 싶은데 서른세 살이 되는 나이라서 어느 회사가 저를 신입으로 받아줄까 두렵습니다. 창업 전에는 승무원 준비를 했는데 아직 미련이 남아있고요. 미래가 불안하고 자괴감이 심해서 술도 못 마시던 제가 자기 전에 맥주 한 캔을 꼭 마셔야 잠을 잘 수 있어요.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재는 백수이고 돈만 까먹고 있습니다. 이분이 어쨌든 한번 시도를 해봤다는 것 자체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회사를 잘 다니고 있는데 아, 나는 창업 체질인데 먹고 살기 위해서 창업을 못하고 지금 회사를 다니고 있다. 그러면은 현재 생활에 만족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고 아, 나는 창업이 아닌 것 같아 라고 마음을 정하는 것도 저는 되게 큰 그 인생에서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근데 서른 살에 신입이 참 문제긴 하다, 그죠?
아니, 왜 신입으로 들어가려고 그러지? 경력으로 들어가면 되죠. 이렇게 사업을 해본 경험이 있는데.
이게 어려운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창업을 해서 그게 경력이 될 수도 있지만 사실 망한 사업이잖아요.
음.
우리나라 기업들이 그렇게 많이 해주는지가 사실 저는 이게 궁금했어요. 어때요? 실제로 좀 그런 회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일반적인 대기업에 신입으로 들어가려면 안 되겠죠.
어, 대기업은 안 될 것 같아. 어, 그건 안 될 것 같아.
왜냐면 이미 나이도 너무 많고 뭐가 이래저래 안 맞는데 그게 아니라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에 가서 뭔가를 만들었던 경험이 있으니까 영업이나 기획을 하면은 잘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음, 음,
전략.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그 이십 대 때 했던 그 경험 자체가 자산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그것들을 어필을 해서 그것들을 값지게 생각해주는 그 회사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음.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분도 창업 아니면 대기업 신입을 생각하기 때문에 길이 막막한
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걸 수도 있겠다. 음.
그리고 이분이 저는 또 너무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를 범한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매번 창업도 워낙 다 사람마다 경험이 다 다르잖아요. 뭐 예를 들어 이 친구가 요식업을 했다.
됐다.
친구랑 둘이서 요식업을 했는데 고객들 상대하는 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다. 감정 노동을 하기가 힘들었다.
음.
그래서 나는 창업이랑 안 맞아 라고 생각을 했다면 반대로 전혀 다른 업종, 예를 들면 뭐 아이티, 어플을 개발하는 그런 창업을 할 수도 있잖아요.
아.
전혀 다른 양상의 라이프 스타일과 어떤 업무 환경이 있을 수 있을 텐데 저는 이분이 너무 어떤 자기 한 가지 경험만을 가지고 모든 창업을 일반화하는 것 같아요.
아, 창업이 안 맞는 게 아니라 그 분야 창업이 안 맞는 걸 수도 있는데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예. 저의 솔직한 이 느낌은 뭐냐면 이분이 주도적으로 창업을 한 게 아니라 친구가 하자 그래서 한 거야.
뭐예요? 아. 어.
창업을 했어도 창업자 같지 않은 뭔가 그런 상황도 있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왜냐면 자기 혼자서 정말 무에서 유를 만들어 본 사람들은 이렇게 쉽게 얘기하지 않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런 추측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하면 시간 낭비를 내가 했나 이런 생각이 또 드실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이 했던 모든 경험이 잘못된 게 아니라 어떤 뭔가 한두 가지의 미스가 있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곱씹어 보면서 아, 내가 뭐가 어떤 부분이 이게 실패의 요인이었을까 좀 다시 생각해 보시고 저는 그 경험이 정말 값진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렇네요. 이렇게 뭘 하고 나서 잘 안 되고 끝나도 그게 다른 쪽에 갈 수 있는 장작으로서의 효용 가치는 항상 있는 것 같아요.